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둑은 원성진 구단과 중국의 천야오예 선수의 바둑입니다. 최근 들어서 두 기사가 바둑을 정말 많이 두고 있는데요. 천야오예 구단 같은 경우 뭐 중국의 천재 중에 천재이죠. 예, 그리고 뭐 원성진 선수 같은 경우도 뭐 천재형의 기사이긴 합니다만 또 이렇게 마치 세계대회로 우승한 거는 만 보면은 대기만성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이제 잘 둔다고 이렇게 인정을 받았었는데 정작 한 방이 뭔가 없었어요. 바둑은 잘 두는데 그러다가 이제 군대 가기 전에 세계대회 우승하고 군대를 갔다 왔죠. 당시에 이제 구리구단과의 두었던 명승부는 정말 길이 길이 남을 만한 이러한 장면입니다. 이렇게 진짜 최근 들어서 이 중국에게 이제 뭔가 바둑계 판도가 점점 넘어갔는데 그때 진짜 한국에 이런 선수, 원성진 같은 선수가 없었으면은 약방의 감초 같은 좀 이 중국으로 바둑의 중심이 넘어가는 기간이 더 빨랐겠죠. 그런데 그때 이제 그럴 때마다 한 방씩 이런 선수들이 그냥 우승, 세계대회 우승 한 방씩 해주면서 중국의 찬물을 끼얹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이제 지금은 이제 박종환 구단과 신진서 구단에게, 그러니까 옛날로 말하면 뭐 이세돌 구단과 이창호 구단 이런 선수들에게 너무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이때 그러니까 원성진 구단 같이 예, 이렇게 조용히 있다가 한 번씩 세계대회 우승을 해줄 수 있는 이러한 선수의 역할이 약간 아쉬운 거는 사실입니다. 지금 찝었고요. 뭐 늘면은 여기 두고 이렇게 끊겠다 이거죠. 막으면은 백석점을 잡겠다. 아, 여길 밀었습니까? <clears throat> 이건 흑이 막아야 될 것 같고요. 이으면 쌍립을 설 것 같습니다. 예, 먼저 확실하게 끊어 두었고요. 뭐 넘어가고 막으면은 뭐 뒤에서 막겠다 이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뭐 어떻게 두-, 두느냐 이건데 백이 또 넘어가고요. 뭐 흑이 뭐 이렇게 해서 백 석점을 잡습니까? 아니면은 그쵸, 석점을 잡긴 자, 아, 요렇게 둡니다. 이 집으로 약간 이제 손해긴 한데 막히는 거 한 방이 너무 아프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백이 어디를 둡니까? 요 이제 중앙 흑돌 일곱 점을 공격하고 싶은데, 아, 지켜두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무슨 의도냐면은 뭐 이걸 안 두면 들여다보고 이렇게 헤딩한다 이거죠. 붙였습니다. 끼웠고요.
이렇게 이으면은 단수치고 따낼 때 이, 단수치고 이을 때 단수를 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패가 되는데, 아, 아, 아예 손을 뺐습니다. 그쵸? 어차피 여기가 뭐 백이 죽는 건 없으니까 뭐 끊어서 요 정도는 피해를 감수하겠다 이거죠. 중앙 흑돌이 더 위태위태하다 이것입니다. 예, 살을 내주고 뼈를 깎겠다 이런 권법인데, 음, 흑이 밀었습니다. 아, 원성진 선수가 이 끼우는 수는 정말 날카로웠는데 뭔가 그쵸? 백의 카운터 펀치가 등장을 합니다. 이으면은 단수치고요. 이렇게 패가 되면은 이건 백이 완전 박살이죠. 해소가 그냥 따내는 게 아니라 여기로 되니까요. 그래서 백도 이제 받질 못하고 예, 붙여 끊었습니다. 요게 이제 축머리 비슷한 거죠. 축머리는 아니지만 이제 흑이 요렇게 단수치고 이쪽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길목을 막은 장면입니다. 이게 없으면 그냥 뚫어버리죠. 단수치고 계속 밀어붙이고요. 늘면은 나와 끊겠다 이런 것입니다. 예, 시간이 하나씩 가는데 밀고요. 단수치고 늘면은 백이 흑 한 점을 따내겠다 이거죠. 자, 이거 어떻게 두느냐. 뭐 나가면 쭉쭉 밀어버리고 뭐 이런 식으로 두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뭐 틀어막나요? 음, 예, 흑에 또 젖히고, 음, 따내면은 요렇게 찌르고요. 음. 예, 따내고 뭐 젖혀서 연, 젖히거나요. 여기를 막으면은 계속해서 틀어 막는다 이거죠. 음, 젖히고 예, 붙였습니다. 젖히고 또 젖히고 늘고 이걸 빠지면은 요렇게 이제 달리겠다 요런 건데, 음, 지금 형세를 보면은 뭐 이걸 이렇게 하나에 해둬야 됩니까? 해두어야 됩니까? 오, 십, 십이, 사, 십오, 이십, 이십삼, 이십팔, 삼십, 삼십오 뭐 이거 두고요. 한 사십오, 십, 삼십, 음, 흑집은 한 사십오, 백집도 사십오 정도 나옵니다. 이제 밀었는데, 예, 이거는 이제 흑이 막는 게 싫다 이거죠. 막아달라 이것입니다. 뭐 귀에는 뭐 별다른 수가 없고요. 자, 이제 원성진 선수가 손을 뺐습니다. 밀었고 헤딩을 했습니다.
예, 붙이고 젖히고 올라왔고요. 흑이 또 밀었습니다. 막고, 예, 틀어 막았고요. 여기서 또 어디를 두느냐 이건데, 예, 이렇게 어깨 짚기를 했습니다. 막고 헤딩하고 이렇게 틀어 막고요. 여기 막았습니다. 단수 치고, 예, 이거는 뭐 그냥 적당히 이렇게 두면 되는 거죠. 단수 치고 따내면은 따내고요. 이었습니다. 이건 뭐 따내고 이렇게 두겠다 이거죠. 헤딩하고 막을 때 또 틀어 막습니다. 이거죠. 이제 중앙을 두텁게 만들겠다 이건데요. 이으면은 이렇게 연결하겠다 이것입니다. 예, 흑이 이었고, 그럼 백이 여기를, 아, 여기를 이었습니까? 이 다음에 뭐 중앙 쪽으로 이런 식으로 밀어 올라가, 아, 주, 뚫어, 예, 뚫어야죠. 중앙 쪽으로 어쨌든 부셔야 됩니다. 흑은. 지금 원성진 선수와 천야오예 선수 오십, 이십, 이십사, 이십오, 삼십, 삼십오. 천야오예 구단 바둑은 이제 종종 제가 이렇게 올렸었는데, 그 최정 구단과 둔 바둑을 많이 올렸었죠. 예전에 뭐 신민정 구단과 둘 때 바둑 올렸었고, 음, 또 그 신진서 구단과 좀 쓰라리긴 하지만요. 천부백 대, 아, 이때, 예, 예, 늘었습니다. 이건 뭐 백이 받아야죠. 손 빼면은 뭐가 있냐면은 치중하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손 빼면은 치중앙, 아, 그냥 나 끊어도 안 되네요. 무조건 받아야 되는 곳이고, 흑은, 아, 여기를 안 받고, 여기는 뭐, 이거는 뭐, 붙여도 큰 수는 안 난다 이거죠. 음. 오, 육, 칠, 팔, 구, 십, 십오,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삼십, 삼십이, 사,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삼, 오십, 십, 예, 오 막아야 되고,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사, 사십. 음, 음. 아, 거길 붙였습니까? 막으면 붙이고 이거 두고요. 뭐 요렇게 두겠다 이거죠. 그래서 백이 늘고 싶, 늘, 늘 것 같습니다. 아, 그냥 막았습니까? 이건 뭐 버틴다 이건데, 이거 붙이면은 패가 있는데요, 원성진 선수. 예, 최강으로 두었습니다. 패감이 많다 이건가요? 예, 천야오예 구단과 원성진 선-, 선수 둘 다 마지막 수읽기고요. 예, 바로 천야오예 구단이 일단 승부를 걸어갑니다. 뭐 열받는다 이거죠. 나를 뭘로 보고 두느냐. 예, 붙이고 원성진 구단이 이제 잠시, 예, 아홉에 딱 두었습니다. 나도 어쩔 수 없다 이거죠. 뭐 그럼 지금 천야오예 구단은 비교적 빨리 둡니다. 팻감이 있다 이건가요? 이게 자체 팻감이 또 따내면서 팻감이 되니까 자체, 자체 팻감이 여러 개 나옵니다. 백이 안 두면 손해인데요. 아니면 뭐 이런 게 있나요? 근데 이거 두면 붙여요. 붙이고 이거 두고요. 이거 단수 쳐버리는데 이거 백이 안 됩니다. 예, 패를 들어갔고요. 어디다가 팻감을 쓸 거냐. 예, 팻감이 또 딱히 뭐 이런 거 이거 약간 쓰기 싫은데 손해 패긴 한데, 예, 찔렀습니다. 이게 원성진 구-, 구단의 사실 고도의 전략일 수도 있거든요. 꼬시기, 예, 있고 뭐 백은 뒤에서 메우겠죠. 흑은 여기랑, 예, 어쨌든 백, 이게 백이 매, 아, 젖혔습니다. 그러니까 천야오예 구단이 지금, 아, 요것만 해놓고 막상 패를 못 이긴다고 본 것 같아요. 아, 막상 이거 두고 나서 지금 엄청 후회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패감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뭐 흑이 먼저 이런 거 치중할까봐 하나 지-, 지켜둔 거고요. 뭐 패감이 막상 없다 이거죠. 수가 나, 아니, 수가 보이니까 그냥 우당탕탕 두었는데, 예, 아홉에 딱 또 두었습니다. 원성진 선수도 예, 열심히 이제 생각하면서 한수 한수 두고 있고요. 따냈습니다.
예, 들여다봤고요. 여기서 뭐 흑근, 아, 이걸 이어 있느냐, 뭐 이런, 아, 이런 식으로 호구 치느냐, 또, 예, 이었습니다. 팻감을 최대한 안 나오게 하겠다. 여기서 뭐 하나 붙여볼 수 있죠. 흑은 이제 바꿔치기 하자 이겁니다. 열, 열둘, 열세, 열네. 뭐 여기 잡는 거보다 여기가 크니까, 음, 예, 붙였고요. 이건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음, 뭐 이어야죠. 아, 단수, 아, 이걸 버리겠다. 예, 백이 마땅히 이제 팻감이 없으니까 천야오예 구단이 타협을 합니다. 뭐 이거는 원성진 구단 입장에서 뭐 미치는 장사가 아니죠. 아, 그래서 여기도 하나 젖혀두고 요거까지 이제 하겠다. 아, 이거를 뭐 삼만 년 전에 이미 보고 있었다. 예, 이런 것입니다. 따내고 따냈고요. 이제 백이 중앙에 몇 집 나느냐 이것이 승부인, 승부처인데 아무래도 천야오예 구단이 바둑이 그래도 괜찮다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저 또 젖혔습니다. 흑은 이 붙이는 치거나 뭐 이런 뒷맛을 이제 노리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예, 그냥 늘었네요. 그냥 는 거는 되게 얌전한 수인데 팻감이 없다는 것 같아요. 사실 그게 아니면 젖히고 여기를 한번 들어서 패를 걸어가는 게 있는데 백이 따낸 다음에 막상 팻감이 없다. 요거 하나 써도 이거를 잇고 이제 패로 두니까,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천야오예 구단 잽싸게 빠졌고요. 아, 요거는 하나 젖혀두고 싶었는데, 예, 들여다봤습니다. 중앙에서 이제 폭발을 하겠다 이거죠. 이으면은 찝고 단수 치고, 네, 네, 이런 식으로. 아, 천야오예, 천야오예 구단 최강으로 버텼습니다. 중앙을 무조건 다 잡겠다 이거네요. 이런 의, 의지로 보여집니다. 일단 끊으면 있겠다는 거죠. 단수 치면은. 예, 원성진 선수가 이제 붙였고요. 아, 여기까지 두나? 예, 당황을 했을 것 같습니다. 단수, 단수, 이거 두고요. 중앙에 수가 없냐 이건데, 이걸 끊으면 여차하면 뒤로 잡겠다. 아, 붙이고 젖히니까 센타릭을 날렸습니다. 단수 치면 이제 치겠다 이거죠. 따내면 연결하고요. 뭐 단수, 예. 이게 단수 치면 따낼 때 단수 치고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 패는 백도 부담스러운데요. 뭐 막는 게 워낙 좋은 패가 있기 때문에. 예, 따냈습니다. 예, 이렇게 호구 칠 것 같고요.
어? 이게 돌파가 돼서는 갑자기, 예, 흑이 바둑이 할만, 아니, 이거는 너무 깔끔하게 박살났는데요? 백의 중앙에 한 열 대쯤 날 것 같았는데, 지금 뭐, 아니, 이거는 또 왜 이쪽으로 막았습니까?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 둘 일은 없거든요, 백이. 예, 원성진 선수 신바람을 내고 있습니다. 예, 드디어 대역전을 하나요? 예, 틀어 막았고요. 예. 어, 이거는 중앙이 완전 초토화가 됐어요. 여기도 사실 크게 버티, 버텼는데, 아까 젖혀 있는 게 선수였기 때문에 그렇게 큰 집이 안 나는 곳인데, 다섯 점이랑 여기 다섯 점은 이제 백집이 부셔져서 백은 날아간 거니까. 어, 이거는 뭐, 예, 대역전을 가나요? 예, 흑이 젖혔습니다. 예, 막았고요. 일단 역끝내기를 하네요. 여기 무지하게 큰 자리입니다. 예, 서로 지금 이제 한 수 한 수가 진짜 이걸 둬야 되는데, 뭐 이런 거 하나 막아두고 뒀, 두면 좋겠어요. 시간. 예, 시간 연장책 차근차근 쓰면서 끝내기를 들어가고요. 요거 두고 받을 때 뭐 이거 빠지면 되죠. 흑은 여기 빠진 게 무지하게 크니까. 사실 여기도 큰데 젖히는 것도 커가지고. 예, 원성진 선수 끝내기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예, 천야오예가 아니 중앙에서 이게 이렇게 지금 선수로 깨졌거든요. 이게 후수로만 깨졌어도 되-, 괜찮은데 선수로 깨진 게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예, 이억 연결했고요. 야, 이 중앙 돌파 작전은 뭐 정말 대단한데요. 예, 천야오예 선수 오늘도 이렇게 한국 선수한테 무릎을 꿇기 일보 직전입니다. 예, 원성진 선수가 진짜 한국 중경기사의 파괴 파워를 보여주긴 주는데, 원성진 선수 같은 경우 뭐 그냥 중경기사가 아니죠. 세계대회 우승자이기 때문에 음, 지금 천야오예 구단을 참교육시키고 있습니다. 이거 뭐 그냥 끊을 거냐 밀 거냐 이건데 그냥 밀었습니다. 뭐 백이 손 빼면 단수 치고 연결하고요. 음, 뭐 따내면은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해서 더 이상 천야오예 구단이 버티질 못하고 기권을 했습니다. 역시 원성진 선수 정말 대단하네요. 어쨌거나 여러분들 모두 좋은 시간 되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바둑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